아니야? 그런 것 같아. 이파리 나오는 게.
문경새재 도립공원. 조선시대 선비들이 과거를 보기 위해 드나들던 길목. 드라마 세종대왕을 찍었던 한옥 세트장. 그 안에서 차를 즐길 수 있다. 고운 한복자락과 어울리는 풍경. 차향 속으로 한번 빠져보시지 않으시렵니까? 경북 문경은 백두대간의 줄기가 지나고 조선팔도 고갯길의 대명사인 문경새재가 자리하는 길문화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다. 민들레를 통째로 채취하여 차를 만든다. 300도 고열에서 9번 덖음 과정을 거쳐야 비로소 자연의 향이 가득한 민들레 차의 깊은 맛이 나는 것이다.
첫 뜨끔을 해놓으니까.
그게 수분이 많죠. 이게 나물 해 먹어도 굉장히 좋대요. 민들레 꽃도 들어갔군요.
예, 꽃 뿌리.
문경새재, 워낙 산골이라 한옥의 건물이 산의 품에 잠긴 듯하다. 차 한 잔 마시고 새재를 거닐면 조선시대 선비로 돌아온 듯하다. 굳이 민들레 차가 아닌 엽차를 마셔도 커다란 찻사발은 꽤나 잘 어울린다. 문경은 독특한 찻사발이 있다. 밥이나 국을 담아 먹는 막사발과 비슷하게 생겼지만 굽이 높다는 점에서 다르다. 문경 찻사발 축제에 전시되는 찻사발은 대부분 이도 다완이다. 이 찻사발들은 임진왜란 전후 100년간 만들어졌다가 순식간에 사라졌다.
질박한 듯 자유로운 형태의 워낙 수가 적은 이 찻사발은 일본에서 귀빈 대우를 받는다. 당시 일본에는 잘 만든 찻사발 하나를 성과 바꿨다는 기록과 함께 찻사발은 일본의 국보로 지정됐다. 이런 명품 찻사발이 수백 년의 세월을 돌아 1960년 문경에서 다시 살아났다. 문경에서 활동해온 김정옥 선생의 아버지 고 김교수 선생과 천안봉 선생이 이를 복원하면서부터다. 문경 찻사발엔 인간이 미처 다듬지 못하는 자연의 손도장이 찍혔다. 망댕이 가마에 불길이 지나가며 만든 그릇의 표면은 문양은 구름 같기도 하고 바람 같기도 하다. 유약이 녹아 흘러내린 자국은 마치 꽃이 피어난 듯하다. 이곳엔 지은 지 167년이 된 망댕이 가마가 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가마다. 망댕이를 쌓아 올려 만들었다. 조선시대 지은 망댕이 가마로는 유일하게 이곳 문경 관음리에 남아있다. 망댕이는 어른 허벅지 굵기쯤 되는 말뚝 모양의 구운 흙덩이다. 일종의 벽돌인 셈이다. 이 가마는 2006년 민속자료로 지정되면서 지금은 사용하지 않는다. 하지만 문경의 찻사발은 이 가마를 모태로 여전히 가마를 직접 짓고 도자기를 구워낸다. 발로 차서 물레를 돌리고 불도 장작으로 뗀다. 이렇게 해야 도자기에 조선 도공의 혼이 깃든다. 옛길의 새 걸음으로 전통에서 현대를 창조하는 문경에서 열리는 전통 찻사발 축제는 천혜의 자연환경과 도자기 역사, 다도문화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다양 같은 기쁨을 전할 것이다. 축제는 수백 년 전의 도공이 돼 찻사발을 빚고 굽는 체험 행사와 저절로 돌아가는 전기물레 위에서 찻사발을 빚어본다. 직접 빚은 찻사발에 문양을 그린다.
천년의 숨결, 차의 향연. 근대 차의 문화의 발상지 문경. 흙, 나무, 바람, 불과 씨름하며 장인의 혼을 담는 도예인들. 전통 찻사발의 본향, 전통 도자기의 모든 것. 문경에서 만날 수 있다.